안 해야되지? 해줘? 미쳤다 <목소리> 안녕하세요 추석을 뜨고 저는 결국 퇴사를 죄송합니다 저의 1호 구독자이자 직장동료가 퇴사를 한다고 해서 송별회를 하기로 했어요 this is to me We just got to keep it rolling There's no time to be wasting. I'd just rather move it alone. Couple feet, but in different waters. I need space more than orders. I'd just rather move it alone. <목소리가> <목소리가> 아니 어머나 그건 <사라진다>. 아니야 이 마세요 이거 먹요 이거 n 지 마세요 이 i n 지마세 이거 마 이거 지마 이거 먹지 마 이거 먹요거 이거

진짜 그... 어, 와 진짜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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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진짜 잘먹을어요 그래요? 그요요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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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야, 우리도 가자. 래요 트러플 그래요? 그래요? 그래잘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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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그래 그래요? 그래그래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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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요 그래요? 그래

아 나를 어, 따로 안 부를게. 뭐, 이거 돼? 어 거야? 음음 으음! 으음! 음음 으음! 으 이름? 음, 음! 오늘 많이 음~! 음~! 음. 맛이다 우리, 음~! 아니, 겉이 왜 이렇게 바삭해 좋습니다. 응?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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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안했어 애도 왜 빠삭하겠어? 뜨거우니 한번 해게 응, 응, 뭐 하냐? 나, 국수를 못 봐야 해. 야, 이거, 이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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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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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니이 이거, 거 이거, 이거, 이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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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를 왜 <목소리> 그래야 먹는 맛이 는데 뭐야? 아, 진짜! 서 이거를 왜 TV가 드라마에서 이렇게 볼짝볼짝 처먹는 거야? 이거 먹으면 안 돼. 나 중고생 때 일본 가가지고 여기 나 따가서 이렇게 처먹었거든. 그왜 아, <laughs> <laughs> 그랬는지 알것 같아. <웃음> <웃음> 어쩐지 내가 마지막 여기 스키를 왔다가. 이걸 이렇게 먹다가 눈 떠보니 아침이었어. 갑자기 기억이 없어졌어. 진 <목소리> 어. <목소리> 너 확실히 나보다 못 마셔. 너 용종은 너 안먹어 용종? 이제 별명이 들어다 내일부터 용종이라고 불러야겠다. 야왜 용종이라고 했잖아. 내 용종이야. <laughs> <형룡이야. 웃음> 어? 오늘 유진이 가는 아빠, 거야? 아빠 표정 봤대. 아빠다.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엄마. 우리 오늘 유튜브는 저거 하는 거야? 응? 비너너트이트야 <laughs> 지금 와느낌 온다 느낌이 와 못하는 거 같아? 저 이제 화장품 온거장는 네. 빨개지는 나거 어디 보여요? 아니, 지금 여기만 클로어아 그래? <laughs> 하안보거해야지다진짜 <하다, 하다, 하다. 웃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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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제일 1 나도 나도 1번니까

아 맛있다 맛있어. 맛있다 이거. 나 아, 김민준 잘가 <laughs> 안녕. 안녕.